시윤이가 6살이거든요. 지금은 국어도 잘하고 수학도 잘해요. 2018년 첫 입사하여 6년차 구몬 선생님입니다. 스마트 구몬에는 any device가 가장 큰 장점이죠. 요즘은 가정마다 태블릿 한 대씩은 다 있는데 쓰던 기기에 앱만 설치하면 바로 학습이 되니까 학부모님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른 학습지와 비교했을 때도 단순 객관식 아니고 100% 주관식 학습이라는 것도 구몬학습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아이가 읽고 풀어야 진짜 공부죠. 제가 직접 찾아가서 학생과 학부모까지 케어하니까 호응도 매우 높습니다. 22년도에 4살이었던 권시훈 회원에게 가장 크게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한글이 크는 나무 20호 후반대를 하고 있었는데 학습이 잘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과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학부모님께서도 중단을 고민하고 계셨던 것 같고요. 그때 이대로 학습을 중단하면 아이에게 구몬 한글 학습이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 학부모님과 충분히 상의 후 첫 단계인 1호부터 다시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시윤이가 6살이거든요. 지금은 국어도 잘하고 수학도 잘해요.